금강반야바라밀경 1. 법회 인유분. 여시아문 일시불 제4위국 기수국 거독원 여대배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시 차기지발 입사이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2. 선연기청분. 시 장로수보리 제대중중 숙종자기 편단우견 우수착지 합장공경 200불원 희유세존 여래 선원염제보살 선무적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아뉴따라 삼막삼보리심 응 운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 선제 수보리 여여서설 여래 선혼염제보살 선부쪽제보살 여금제청 당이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 아뉴따라 삼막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언세존 원여용문. 3. 대승정종분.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 일체중생지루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영이 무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류 아상인상 중생상 수하상 즉비보살. 4. 묘행무주분. 부차수보리 보살 업법 응무소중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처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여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위나 동방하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사강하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보시 복덕 역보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다능여소 교주. 5. 열이실견분. 수보리 어위나 가이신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이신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소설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 재상비상 즉견열애. 6. 정신희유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이중생 등문연 시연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모루 후 500세 유지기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이불 삼사오불 이종성은 이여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질념 생정신자 수보리 열애 시지실견 시제중생 등여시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보아상인상 중생상 수하상 무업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차가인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차가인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고 열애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사응사 하항비법. 7. 무득무설분. 수보리 어위나 열애득 아뉴따라 삼막 삼보리야 열애소설법야 수보리연 여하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 아뉴따라 삼막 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소설법 개불같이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유자 일체현상 개인민법 이유차별. 8. 의법출생분. 수보리 어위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부 이용보시 시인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열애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내지 사국의등 위타인설 기복순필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아뇩다라 삼막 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9. 일상무상분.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신념 아득 수다원가보 수보리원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의 불입색 성향 미촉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함 능작신념 아득 사다함가보 수보리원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일학내 이실무학내 심형사다함. 수보리 어유나 아나함 능작신념 아득 아나함가보 수보리원 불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의불내 이실무불내 시고명 아나함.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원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라한 세존 약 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위착 아인중생 수자 세존 불설아등 무쟁삼매 인중최이제일 시제일 이욕 아라한 아부작신념 아시이욕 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오 아란나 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오 아란나행. 10. 장엄정토분. 불고수보리 어유나 열애석재 연등불소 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열애 제연등불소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유인 신어수미산왕 어유나 시심위대부 수보리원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11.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 등 항하 어유나 시제항하사 영희다부 수보리원 심다세존 단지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악음실언 고여 야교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만 이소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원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수지 사국의 등 위타인설 2차복덕 승전복덕. 12. 존중정교분. 부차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국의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개응공양 여불탄묘 하항유인 직능수지독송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최상자일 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 제자. 13. 여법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운하봉지 불고수보리 시경명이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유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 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열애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의다부 수보리원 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애설 비미진 심형미진 열애설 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이 30 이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이 30 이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설 30 이상 즉십 이상 심형 30 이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이양하 등신명보시 약부인 어차경중 내지수지 사구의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14. 이상정멸분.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이치 체류비유 이백불원 희유세존 불설여시 심신경전 아종성내 소득해한 미증등 문여시 지경 세존 약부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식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 실상자 즉시비상 시고 열애설명 실상 세존 아금 등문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인한 약 당내세 후 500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위제일 희유 하이고 차인 무 아상인상 중생상 수하상 소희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하상 즉시비상 하이고 일체재상 증명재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인 등문시경 불경불표불의 당지신 심의유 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라밀 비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열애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하서기 가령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 석절절지 해시 약유 아상인상 중생상 수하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염 과거 어 500세 자기인욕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수보리 보살 응이일체상 발 아뉴따라 삼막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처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위비주 시고불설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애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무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여자 수보리 열애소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이밤 증무석연 약보살 신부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간명조 견정종세 수보리 당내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송 즉위열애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성취 무량무병공덕. 15. 지경공덕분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역이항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인 문차경전 신신부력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이온지 식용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병공덕 열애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송 광의인설 열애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위범 불가사의 공덕 여신등 즉위하담열애 아누따라 삼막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유 소법자 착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경 즉여차경 불능청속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야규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송공양 당지자처 즉위식답 개응공경 장래위어 이자와양 이상기처. 16. 능정업장분 부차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 차경 약인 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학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안녕 과거 무량 아승기겁 어연등 불전 특치 800 4천만원 나이타제불 실계공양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말세 능수지 독성 차경 소득공덕 어하서공양 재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독송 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규인문 심즉광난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과보역 불가사의. 17. 구경무아분 이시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아뉴따라 삼막삼보리심 운하웅주 운하왕복기심 불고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발 아뉴따라 삼막삼보리자 당생여시신 아무멸도 일체중생 멸도일체중생이 이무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 아상인상 중생상 수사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법 발 아뉴따라 삼막삼보리자 수보리 어유나 열애 어연등불소 유법 득아뉴따라 삼막삼보리부 불야세존 여하해불소설이 불 어연등불소 무유법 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법 열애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자 연등불 즉불여하수기 열애세 당득작불 호석가머니 이실무유법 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하수기 작시연 열애세 당득작불 호석가머니 하이고 열애자 직제법 여의 야규인원 열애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실무법 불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열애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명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열애설 인신장대 직입이 대신 심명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불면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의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자엄불토 시불면보살 하이고 열애설 자엄불토자 즉비자엄 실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무아부자 열애설면 진시보살. 18. 일체동관분 수보리 어위나 열애의 유관부 여시세존 열애의 유관 수보리 어위나 열애의 천안부 여시세존 열애의 천안 수보리 어위나 열애의 회안부 여시세존 열애의 회안 수보리 어위나 열애의 법안부 여시세존 열애의 법안 수보리 어위나 열애의 불안부 여시세존 열애의 불안 수보리 어위나 여항하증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열애설시사 수보리 어위나 여일항하증 소유사 유여시등 항하 시쟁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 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열애실지 하이고 열애설제신 개입이심 심형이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19. 법계통합은 수보리 어위나 약유인 13,000대천세계 7부 이영보시 신 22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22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열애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열애설 득복덕다. 20. 이색 이상분 수보리 어위나 불가의 구족색신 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색신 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위나 여래가의 구족재상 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재상구족. 21. 비설소설분. 수보리 여무리 여래작신념 아당유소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약인원여래 유소설법 즉위방불 불능해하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 해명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이중생 엄일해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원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22. 무법가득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 아뉴따라 삼막삼보리 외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어 아뉴다라 삼막삼보리 내지무유서법가득 심형 아뉴다라 삼막삼보리. 23. 정심행선문. 부차수보리 시법평등 무유고와 심형 아뉴다라 삼막삼보리 이무아무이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뉴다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소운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24. 복지무비분. 수보리 약 3000대천세계 중 소유제 수미산항 여시등 칠부치 유인종보시 약인 2차 반야바라밀경 내지 사고해등 수지독송 위타인선 어전복덕 백분불구의 백천만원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25. 화무소화분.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의 중생 여래도자 야기중생 여래도자 여래주교 아인중생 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하자 즉비와 이번부진 이유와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26. 법신 비상분. 수보리 어유나 가이 30 이상 관열애부 수보리원 여셔시 2 30 이상 관열애 불원 수보리 야기 30 이상 관열애자 전륜성황 즉시열애 수보리 역번원 세존 여하이불 소설이 불응이 30 이상 관열애 이시세존 이설계원 야기색견하 이임성구와 신행사도 불능견열애. 27. 무단무멸분. 수보리 여약작신념 열애 불이구족상고 두간효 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열애 불이구족상고 두간효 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발 안효 따라 삼막삼보리자 설제법 단멸상 막작신념 하이고 발 안효 따라 삼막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단면상. 28. 불수불탄분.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사등 세계칠보 지영보시 약부인 질체법 모아 특성의 차보살 승전보살 소공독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수다복덕 부름탐착 시고설 불수복덕. 29. 위적정분. 수보리 약인 언열의 양내약각 약자야가 신불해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열애. 30. 일합 이상분. 수보리 약 선난자 선년 2 3천 대천세계 쇠미진 어유나 심이진중 영이다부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실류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열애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류자 즉시일합상 열애서 일합상 즉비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불가설 담보부지인 탐착기사.
31. 지견불생분. 수보리 야기노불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인하 신해하 소설이부 불라세존 시인 불해열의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시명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반하나또라 삼마삼보리 심자 어일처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여래설 즉비법상 시원법상. 32. 응화비진분. 수보리 야규인 이마무량 아승기 세계 칠보 지원보시 야규 선남자 선여의 발보살심자 지어차경 내지사구의 등 수지독송 위인연설 기복순피 운하위인연설 불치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법 염원포용 여러영노전 응장여시간 불설시계의 장로수보리 급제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문불설 계대하니 신수봉행.